어? 시작해, 시작해. 네, 이제 십육 강 홍익대 점프랑 수원대 콘돌 경기 시작합니다.
야, 그렇게 말하면 안 들린다. 크게 말해야 돼.
지금, 지금 조용해가지고 들려요.
네가 하든지.
그럼 네가 하던지 진짜.
보살 보살 그만.
자, 경기 시작합니다. 네, 수원대 콘돌이 공격권 따냈습니다. 삼십 번 김동훈 선수, 수원대 콘돌의 에이스죠. 네, 볼 돌리고 있습니다. 수원대 콘돌. 삼십 번, 결국 삼십 번. 네, 좋은 패스. 골밑 슛! 아, 안 들어갔습니다. 아, 파울. 홍익대 점프 파울입니다. 사십일 번 선수. 이름이 뭐죠? 윤성호? 윤성호 씨 파울입니다. 네, 사, end line. End line 패턴이 있을까요? 수원대 콘돌 준비한 거. 네, 없습니다. 패스 돌렸습니다. 오 번. 오 번 장재하 선수, 영 번, 십 번 김필진 선수. 결국 삼십 번, 결국 삼십 번 김동훈 선수입니다. 아, 안 들어갔어요. 네. 볼 돌리다가 그냥 김동훈 선수가 쏴버렸어요. 이렇게 하면 안, 무의미한 볼 돌리기는 안 되죠. 네. 자기 공격을 봐야 돼요. 볼 잡으면은. 네, 좋습니다. Drive in and kick out 패스. 오, 김동훈 선수 나이스 패스. 아, 볼을 못 잡네요. 기름 발랐나요? 네, 홍익대 점프 오랜만에 공격권 땄습니다. 네, 칠 번 선수 엄청 빨라요. 수원대 콘돌 선수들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칠 번 선수가 이름이 김종화 선수. 네, 오 번 장재하 선수, 삼십 번 김동훈 선수. 와, 너무 깔끔해요. 폼이 너무 깔끔한데요. 네, 이 선수 삼 점 슛이 너무 좋으니까 홍익대 점프 선수들 슛 견제해야 됩니다. 네, 홍익대 점프 하이 투입, 슛 fake and drive in, kick out. 아, 안 들어갔어요. 리바운드 김동훈 선수. 아, 네, 지금 리바운드에 슛에 혼자 다 하고 있습니다. 네, 또 쏘나요? 아, 십 번. 네, spin move, kick out. 다시 십 번. 김필진 선수. 김필진 선수 drive in. 네, floater. 아, 링도 안 맞았어요. 아, 이걸 shot clock 이 초 남은 상태에서 슛을 성공시켜냅니다. 누구였죠? 누구였죠? 제가 못 봐가지고. 네, 칠 번 포인트 가드 선수. 칠 번 김종호 선수가 리딩, 리딩하고 있어요.
Drive-in. 아, 막혔습니다. 김동훈 선수. 네, 지금 수원대 콘돌의 수비를 보면은, 네, 다시 김동훈 선수. 네, 일 번. 아니야. 김승빈 선수. 김필진 선수. 아, 수원대 콘돌 삼 점 또, 또 들어갔어요. 십 번 김필진 선수가 삼 점 슛을 성공했습니다. 네, 수원대 콘돌은 지금 쓰리 투 지역 방어 쓰고 있는 걸로 보이죠? 김동훈 선수가 저렇게 앞에서 서 있으면은 쉽게 볼팁이 안 될 것 같아요. 네, 리바운드 또 김동훈 선수. 네, 미쳤습니다, 지금. 네, 삼 점 슛, 아, 안 쏘고 빼줬습니다. 오픈. 아, 네, 칠 번 선수 수비 타이트하게 김, 김종화 선수가 타이트한 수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다시. 네, 팔 초 남았죠. 네, 쏘나요? 안 들어갔어요. 리바운드. 아, 리바운드 멋있게 잡으려다가 놓칠 뻔했어요. 네, 안전하게 잡아야죠, 저런 거. 네, 삼 점. 어, 뱅크슛! <laughs> 뱅크 삼 점! 네, 이거 노린 걸까요? 아니면은 뽀록일까요? 네, 제가 봤을 때 운이 따라준 걸로 보입니다. 보통 삼 점은 뱅크를 노리진 않습니다. 저희 볼케이노 신민영 감독님 말고는 뱅크 삼 점을 쏘는 사람 드물어요. 네. 김동훈 선수 또 김동훈. 네, 칠 번 선수 지금 파울로 보이죠? 근데 살짝 스크린에 문제도 있었던 걸로 보여요, 저는. 네, 하지만 심판님께서는 칠 번 선수의 파울로 지적하셨습니다. 네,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, 또 삼십 번 김동훈 선수 공격 시도하고 있습니다. 네, 패스 봤어요. 오픈 찬스 들어갔어요. 삼 점슛 세 개째. 네, 수원대 콘돌 지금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. 네, 다 빼주다 이렇게 좀, 네, 홍익대는 지금 볼이 잘 안 좋아요. 아, 뭔가요, 이거? 네. 지금 홍익대 점프는 수원대 콘돌의 수비에 지금 고전하고 있습니다. 아, 수비가 지금, 네, 지역방어 맞죠? 쓰리 투 맞죠? 아, 아, 맨투맨인가요? 네, 홍익대 점프도 삼 점슛. 네, 맞서서 넣습니다. 하지만 지금 십일 대 육. 네, 볼 잘 돌고 있습니다. 네. 네, 사십일 번 선수 볼 살리려 했지만 그 살린 볼이 수원대 콘돌 두 번 선수에게 가가지고 또 득점으로 이어집니다. 김태형 선수 이 득점.
네, 빨라요. 하지만 빠르지만 수원대 콘돌 높이가 있습니다. 아, 너무 급해요. 굳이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가 없, 없는데. 네, 사십칠 번 선수 득점합니다. 진표수 선수 레이업 이 득점. 네, 김필진 선수 리딩하고 있습니다. 네, 다시 김동훈 선수. 오, 드리블 좋아요. 스핀 무브. 네, 점프슛. 아, 무리였어요. 엔드라인. 수원대 콘돌볼. 어, 또 들어갔어요. 삼 점 슛. 네, 십 번 김필진 선수 또 들어왔어요. 지금 삼 점슛 두 개째. 네, 수원대 콘돌 슛이 너무 좋네요. 지금 일 쿼터인데 십육 점이나 득점했습니다. 네, 이거 뭐 프로도 십육 점 득점하기 쉽지 않은데요. 지금 우리나라 케이비엘. 여기서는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칠 분인데. 네, 김필진 선수 리딩하고 있어요. 어, 제꼈어요. 그냥, 그냥 제쳐버리고. 네, 다시 김동훈 선수. 수원대 콘돌 에이스. Shot clock 불러주고 있습니다. 삼 점 쏠 것으로 보이죠? 아, 삼 점 step back 쓰리 포인트. 아, 지나갔습니다. 이렇게 일 쿼터 종료. 네, 십육 대 팔로 수원대 콘돌이 팔 점 앞선 채 일 쿼터 종료됩니다.